자, 26번. 자, 하나씩 식 세워보자. 자, fx 더하기 gx를 뭘로 나눴대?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진대. 밑줄 쳐봐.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것은 나머지가 얼마라는 거야? 나머지가 빵이라는 거지. 오케이? 즉 나머지 정리해서 나머지가 빵이잖아. 즉 얘를 0으로 만든 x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2지. 따라서 뭐? 나봐. 지금 이거 식이 좀 길잖아. 맞지? 원래 fx만 있으면 좋잖아. 자, 그러면은 fx 더하기 gx를 이거 중요해. Fx 더하기 gx를 우리가 얘는 지금 문자가 두 개잖아. 항이 두 개니까 항 하나로 줄여줘야 돼. 알았지? 그래서 관계 따지기 편해. 따라서 fx 더하기 gx를 h로 놓자. H로 놓을게. 알았지? 오케이? 즉 그러면 이제 얘는 hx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따라서 <clears throat> 나머지 정리해서 h 얼마가 빵이야? h-2가 빵이지. 따라서 h-2가 빵이라는 거지. 자, h-인데 다시 돌려내야지. 오케이? 얘는 식을 빠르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치환한 거잖아. 오케이? 따라서 다시 h-2로 가면 h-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이거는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은 f-2 더하기 g-2의 값이 0이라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자, 다음 밑에 것도 한번 해볼까? 이거 fx 빼기 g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래. 그럼 나머지 정리해서 뭐 얘를 0으로 만든 x값이 마이너스니까 뭐 마이너스 2가 4라는 식을 세울 건데 지금 이 식이 지금 길잖아. 오케이? 그럼 또 치환을 바꿔주면 돼. 자, 해보자. Fx 빼기 gx를 이번에는 fghi니까 그 다음 문자 i니까 ix라고 놓자. 알았지? 자, 그럼 이제 얘는 ix로 바뀐 거야. 따라서 나머지 정리해서 i-2가 얼마라는 거야? 4라는 거잖아. 4. i-2가 4라는 거지? 근데 다시 대입해야지. 우리 지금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다시 쓸게. 즉 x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얘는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은 f-2 빼기 g-2의 값이 4다. 이거랑 똑같은 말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야? 자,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진대. 자, 나눠 떨어진다는 것은 나머지가 얼마야? 나머지가 빵인 거지? 오케이? 나머지가 빵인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야, 하나 다 이렇게 치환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기역부터 해보자. 기역.
네, 이런 관계식 얻어낸 거야. 자, 기역부터 보자. 기역. 자, 얘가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지는지 물어봤어. 그러면은 봐봐. 얘도 식이 길지? 얘도 식이 길지? 그럼 얘도 얘를 다른 함수로 치환할 거야. 알았지? 문자 하나로 치환하자. 알았지? 자, 그럼 F, G, H, I, J라고 할까? 오케이. 자, 그럼 얘를 J, X라고 치환하자. 알았지? 이것도 함수야. 알았지? 자, 그랬을 때 뭘 따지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J 마이너스 2가 0인지 따지면 되겠지? 오케이? 자, J 마이너스 2는 X에다 얼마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자, 따라서 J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더하기 F 마이너스 2인 것이고 얘가 0인지 따지면 되겠지. 얘가 0이면은 나눠 떨어지는 거고 0이 아니면은 나머지가 생기니까 나눠 떨어지지 않게 되겠지. 맞아? 자, 그러면 F-2, F- 어딨어? 여기 있잖아. F-2는 잠깐만. 아, 아니야, 여기서 구해야지. 아, 이거 봐봐. 자, F-2 더하기 G-2가 지금 빵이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F-2 빼기 G-2가 지금 얼마냐면 4잖아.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야지. 맞지? 자, 일단 두 식을 더해볼까? 자, 두 식을 더하면 G-2가 제거 소거가 되겠지? 자, 그러면 2 곱하기 F-2가 4니까 F-2의 값은 얼마야? 2가 되겠지? F-2의 값이 2가 됐으니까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G-2의 값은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2가 돼야겠지. 따라서 G-2는 마이너스 2가 된 것이야. 오케이? 이거 이용해서 하면 되는 거야. 자, 따라서 F-2가 얼마야? F-2가 2잖아. 얘가 2잖아. 따라서 얘가 0이 돼, 안 돼? 되잖아. 따라서 얘는 나눠 떨어지겠지? 오케이? 자, 니은도 해보자. 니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 거야. 요놈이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지는지 물어봤으면은 일단 얘가 주어진 함수식이 너무 길지? 오케이? 그럼 이 함수식을 문자 하나로 줄일 거야. 우리 j까지 했으니까 뭐라고 할까? k로 할까? k? 오케이? 자, 얘를 k라고 하자. 오케이? 즉, 뭘 따지는 거야? 니은은 k 마이너스 2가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0인지 따지면 되겠지. 자, k 마이너스 2는 여기다 얼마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k 마이너스 2는 여기다 4.
더하기 f-2 곱하기 g-2가 0인지 물어본 거지? 자, 근데 f-2랑 g-2는 각각 2랑 마이너스 2니까 얘네들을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가 되겠지? 따라서 4랑 마이너스 4를 더하면 0 돼, 안 돼? 되잖아. 따라서 얘는 나눠 떨어지게 되겠지. 이해했어? 자, 디귿도 마찬가지야. 주어진 이 식이 길면은 문자 하나로 줄여줘야 돼. 따라서 우리가 뭐까지 했어? K까지 했지? L로 할까? L? 따라서 디귿 이 함수를 L이라고 해보자. L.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봐봐. 얘를 통째로 LX라고 하면은 뭐야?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L 마이너스 2가 0인지 따지면 되는 것이고 L 마이너스 2는 X에다 얼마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대입해야겠지. 즉 L 마이너스 2는 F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2 곱하기 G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했어? 오케이? 어. 자, 근데 F 마이너스 2가 얼마야? 2잖아, 2. 오케이? 그럼 얘는 2잖아. 얘는 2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봐봐. G 마이너스 2는 얼마야? G 마이너스 2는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이거 쩌로로 곱해볼게. 부호는 뭐야? 음수가 3개니까 마이너스지. 그 다음에 2랑 2 곱하면 4니까 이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것이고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2잖아. 오케이? 따라서 0이 아니지. 따라서 나눠 떨어지지 않겠지. 따라서 디귿은 거짓이 되겠지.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지는 것은 누구야? 기역하고 니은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7번. 자, 다음 다항식의 인수를 물어봤어. 자, 인수는 약수랑 똑같은 말이야. 알았죠? 그럼 인수를 구하려면은 인수 분해를 해야겠지. 즉, 이 펼쳐진 하나의 다항식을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면 되는 건데, 제 항이 열나 많지? 어떻게 해야 돼? 열나 많은 3차 이상의 다항식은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하라 그랬잖아. 맞아? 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하면 되는 거야. 자, 얘 근데 보니까 봐봐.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양쪽에 대칭이 아니야. 계수가 대칭이지? 이런 것을 이제 상반 방정식을 옛날에 했는데 어쨌든 대칭이야. 잘 봐. 얘를 거울이라고 생각했을 때 얘랑 얘랑 계수가 같지? 계수가. 또 얘랑 얘랑 계수가 같지? 대칭이야, 대칭. 오케이? 그래서 얘는 지금 x제곱을 기준으로 양쪽이 대칭이지? 따라서 일단 주어진 식을 x제곱으로 일단 묶어야 돼. 알았지? 오케이? 가운데 항이 x제곱이잖아. 가운데 항으로 주어진 식을 묶어야 돼. 자, 묶어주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5 빼기 x분의 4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묶이겠지? 자, 그 다음에 관련 있는 것끼리 곱셈공식 변형 이용할 거야. 즉 얘랑 얘랑 곱셈공식 변형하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마이너스 4로 묶어. 마이너스 4로 묶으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이 되겠지? 오케이? 얘는 솔로니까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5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 맞아? 자, 그 다음에 이거 한 번 더 크게 x 제곱이 있는 거지? 여기까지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서 마이너스 2랑 5를 더하면 얼마야? 3이지? 맞아? 따라서 얘네들 계산하면은 이렇게 3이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봐. 이제 복잡해졌으니까 공통 부분이 생겼지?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을 치환하자. 자, x 플러스 x분의 1을 뭐라고 치환할까? Large x로 치환할까? 알았지? 대문자 x로 놓을 거야. 아까 똑같은 거야. 항이 여러 개잖아. 항이 두 개짜리를 항 한 개짜리로 줄여주려면은 다른 문자로 치환하면 돼. 바꿔 쓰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주어진 식이 어떻게 바뀌었어? X제곱 곱하기 large x제곱 빼기 4 large x 플러스 3 이렇게 바뀐 거지? 그랬을 때 여기 괄호 안에 이거 인수분해 되는데 되잖아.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돼? Large x 빼기 1 곱하기 large x 빼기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다음에 여기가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했어? 자, 근데 이렇게 답을 쓰면 돼, 안 돼? 안 돼. 나는 치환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 인수분해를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 항 두 개짜리를 항 한 개짜리로 치환했지. 그럼 답을 쓸 때는 다시 대입해야 돼. 다시 원상복귀 해야 되는 거야. 자, 따라서 다시 쓸게. 그러면은 x제곱 곱하기, 자, large x 대신에 x 플러스 x분의 1 대입하면은 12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정리를 할 건데 잘 봐. 이 x제곱은 x 곱하기 x지. X 곱하기 x니까 하나의 한 x는 앞에 쪽에다 곱해주고 다른 x는 여기 뒤에다가 곱해줘도 되는 거잖아. 우리 곱셈은 순서 상관없잖아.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하는 거잖아. 맞아? 따라서 x 곱해주면은 x제곱 내림차순 쓸게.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것도 x, x, x 곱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이 되겠지? 따라서 주어진 4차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됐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지? 그랬을 때 곱하기로 연결돼 각각이 인수라 그랬고 and 자기 자신도 인수고 and 1도 인수가 되는 거야. 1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오케이? 따라서 인수는 누구야?
몇 번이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니까 답은 4번이 되겠지? 오케이? 얘밖에 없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따라서 얘 인수는 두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하나, 둘, 그 다음에 자기 자신 셋, 그 다음에 1, 넷. 알았지? 이거 다 쓸 줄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28번 보자. 자, 다음을 인수분해 하래. 자, 28번 보자. 자, 인수분해 하라고 그랬으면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거야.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건데. 자, 인수분해 할 건데 있잖아. 야, 이거 언제 세제곱해. 귀찮잖아. 맞지? 그럼 치환하자. 치환하면은 식이 편리해지는 거야. 알았지? 자, 따라서 x 빼기 y를 large a, y 빼기 z를 large b, z 빼기 x를 large c라고 치환하잖아? 그럼 얘는 주어진 식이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이 되겠지? 오케이? 이거 곱셈 공식 배웠잖아. 곱셈 공식 변형. 아, 자, 그러면은, 자, 쓰자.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자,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은 자, 1차 a 더하기 b 더하기 c 괄호 열고 2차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b, bc, ca를 빼준 다음에 마지막에 더해줘야 돼. 알았지? 너무 빼줬잖아. 하나 더해줘야지. 뭘? 3. 세제곱이니까 3 x, y, z, 즉 3abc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근데 봐봐. 야, a가 지금 x 빼기 y를 a라 그랬고 y 마이너스 z를 b라 그랬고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x를 c라 그랬지? 오케이? 야, 이거 연립방정식이잖아. 일단 더해봐. 자, 변변 더해볼게. 자, 좌변 좌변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것이고 우변끼리 다 더할 거야. 알았지? 자, 우변끼리 더하면은 x 마이너스 x 없어지고 y 마이너스 y 없어지고 z 마이너스 z 없어지니까 얼마야? 빵이야, 빵. 오케이? 즉 얘가 0이라는 거지. 그럼 얘랑 연결된 모든 놈들은 다 빵이 되는 거야. 알았어? 자, 따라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3 a b c랑 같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오케이? 자, 근데 뭐 해야 돼? 치환했으면은 다시 대입해야지. 우리 항 두 개짜리를 항 하나로 줄였으면 다시 대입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따라서 a 대신에 x 빼기 y를, b 대신에 y 빼기 z를, c 대신에 z 빼기 x를 대입하면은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대입하면은 요 놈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 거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지. 오케이? 따라서 저게 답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치환하는 거 중요해. 식이 간단해지거든. 오케이? 아, 자, 그 다음에 29번 보자.
자, 29번 보면은 자, 다음 식 x 다 했어?
네, 이게 모르겠어요. 아, 아니요.
모르는 거 빼고 다 해야지. 모르는 거 빼고 다 해야지. 자, 다음 다항식이 x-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자, 밑줄 쳐봐. 나누어 떨어진대. 자, 나누어 떨어진다 밑줄 치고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것은 나머지가 얼마야? 나머지가 빵이라는 거지? 나머지가 0이라는 거야. 나머지가 0. 오케이? 자, 나머지가 0이라는 거니까. 아, 자, 그러면은 자, 일단 x-1의 제곱으로 한번 나눠줄까? 오케이? 일단 해보자. 봐봐. 지금 이거 검산식 나타내면 봐봐. 나누어지는 식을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나눠서 x-1의 제곱으로 나눴더니 그때 여기가 몫의 자리가 되는 거고 플러스 뒤에 여기가 나머지가 되는 건데 나머지가 빵이잖아. 나머지가 빵이니까 여기는 안 써도 되겠지. 이해했어? 자, 근데 이 몫을 알아 몰라? 모르지? 모르면 미지수 놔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놓을 건데 좀 잘 놔야 돼. 봐봐. 어쨌거나 여기 지금 얘는 2차식이잖아. 야, 2차식에다가 몇 차식을 곱해야지 3차식이 나와? 1차식을 곱해야겠지. 따라서 이 몫은 형태가 1차식이야. 자, 1차식은 어떻게 놔야 돼? Ax 플러스 b로 놔야 되는 거지. 근데 지금 둘이 곱해가지고 최고차 x세제곱의 계수가 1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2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얘는 무조건 1 고정이야. 알았어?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b로 놓을 건데 문자가 겹치면 안 돼. a랑 b가 나왔지? 그럼 뭐라고 할까? K라고 할까? X 플러스 k로 놓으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k로 놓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몫을 x 플러스 k로 놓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검산식이니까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항등식. 야, 항등식은 어떻게 풀어야 돼? 미정계수 어떻게 풀어야 돼? 수치대입법이나 계수비교법으로 풀어야겠지? 근데 전개를 적당히 할 수 있으면 계수비교를 하면 되고 전개하기 복잡하면 수치대입을 하면 되겠지? 이거는 전개할 수 있잖아. 전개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얘는 그대로 쓸게. 자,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a-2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3은 자, 이거 완전 제곱식 풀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되겠지. 자, 전개해볼게. 자, 그러면은 이거 먼저 전개할게. x 세제곱 더하기 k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kx 더하기 x 더하기 k가 되는 것이고, 자, 정리를 하면은 동양끼리 자, x 세제곱 그다음 이거 정리하면은 플러스 k-2 x제곱이고, 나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2k 더하기 1 x 플러스 k가 되는 거지? 자, 그다음 어떻게 계수 비교해? 동류항끼리 계수 비교할 거야. 따라서 상수항, 상수항이 같으니까 k는 얼마? 아, k는 3이 되겠지? 자, k는 3이 나왔어. 자, 그 다음에 1차 항은 1차 항끼리 같아야 되니까, 즉 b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랑 같아야 되니까 k가 얼마나 나왔어? 3이니까 k에다 3 대입하면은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B는 마이너스 5가 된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어디? 2차 항은 2차 항끼리 같아야겠지? 자, 따라서 a-2랑 뭐랑 같아야 돼? k-2랑 같아야 되는데 k가 얼마 나왔어? 3이 나왔으니까 a-2는 1이 돼야겠지? 따라서 a는 얼마? A는 3이 되겠지. 오케이? 자, 따라서 a는 3, b는 마이너스 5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0번.